한 민족이 자유를 얼마나 간절히 원했는지를 보여주는 시가 한 편 있습니다. 오늘은요, 그 투쟁의 심장부에서 터져나온 외침, 바로 심훈 시인의 그날이 오면을 깊숙이 들여다볼까 합니다.
와, 시작부터 정말 강렬하죠? 이 구절은요, 가장 끔찍한 죽음조차 최고의 기쁨이 될 수 있다고 아주 대담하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.
아니, 대체 어떤 기쁨이길래 죽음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까요? 이 질문이 바로 이 시의 핵심인데요. 이 답을 찾으려면 우리 함께 이 시를 쓴 심훈이라는 인물과 그가 살았던 시대로 잠시 여행을 떠나봐야 합니다.
자, 그럼 이토록 역설적인 기쁨을 노래한 시인, 그는 과연 누구였을까요?
네, 바로 이분, 심훈입니다. 그는 우리나라의 역사가 가장 어두웠던 시절에 펜으로 또 행동으로 독립을 외쳤던 문학가이자 동시에 투사였죠.
그래서 심훈이 쓴 그날이 오면은요, 그냥 아름다운 시 한 편, 그게 아닙니다. 이건 빼앗긴 조국의 해방, 바로 그날을 향한 정말 피맺힌 절규 그 자체였던 거죠.
자, 그럼 심훈 시인이 그토록 바라던 그날의 풍경을 어떻게 상상했는지 그 강렬한 이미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시작부터가 심상치 않죠. 민족의 상징인 삼각산이 벌떡 일어나서 동실동실 춤을 춘다니 정말 환희에 가득 찬 엄청난 상상력이 펼쳐지는 겁니다.
이게 끝이 아니에요. 한강 물까지 뒤집혀서 용솟음 친다고 하죠. 마치 이 땅의 산과 강, 모든 자연이 다 함께 해방의 기쁨을 축하하는 것 같아요. 그날의 감격이 얼마나 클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.
자, 그런데 바로 이 부분에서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. 지금까지는 거대한 자연이 축제를 벌이는 느낌이었잖아요. 근데 갑자기 시선이 나라는 한 개인에게, 그것도 아주 격렬하고 폭력적인 행동으로 딱 옮겨와요. 여기서부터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죠.
아니, 자기 머리로 종을 치겠다니 정말 극단적인 표현이잖아요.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? 이걸 제대로 이해하려면 당시 시대 상황을 꼭 알아야만 합니다. 타임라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시는 정말 희망이라고는 찾아보기 힘들었던 기나긴 투쟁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빼앗기고 억압받던 그 시절에 쓰여진 겁니다.
그러니까 시에서 말하는 그날은 그냥 언젠가 오겠지 하는 막연한 희망이 아니었던 거예요. 이건 생존의 문제였고 자유를 향한 한 민족 전체의 정말 절박한 외침이었던 거죠.
자, 이런 절박함을 마음에 담고 다시 시를 보면요. 아까 충격적이었던 그 이미지들이 이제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. 자기 몸의 가죽을 벗겨서 그걸로 커다란 북을 만들겠다. 그리고 그 북을 울리면서 행렬의 맨 앞에 서겠다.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. 이건 자기 희생의 가장 끝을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바로 이 지점에서 이 시가 말하려는 핵심 메시지가 그야말로 폭발하는 겁니다. 해방이 주는 기쁨이 너무나 거대하고 절대적이기 때문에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고통이나 죽음조차도 오히려 승리의 축제로 바꿔버릴 수 있다는 거죠.
결국 이 시의 진짜 힘은 이 역설에서 나오는 거예요. 죽음이 기쁨이 되고 고통이 환희가 되는 이런 모순적인 표현. 어쩌면 이런 극단적인 역설을 통해서만 그날의 벅찬 감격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?
결론적으로 시문의 시는 그냥 한 편의 시가 아닙니다. 가장 어두운 시대에도 인간이 자유를 얼마나 뜨겁게 열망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예술이라는 것이 그 절박한 열망을 어떻게 영원히 살아 숨쉬게 만드는지, 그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로 우리 곁에 남아있는 것이죠.